아, 녹턴 대 리신, 알리스타, 트페 대 빅토르. 갱은 웬만하면 미드 위주로 가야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미드를 많이 풀어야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야, 렉사이 상향점님 3일개 다음에 144개 감사합니다. 야, 챔프 추천은 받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150개 매니저 드리고 챔프 추천.
계약은 성립됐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레이브즈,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레이브즈 정글.
오늘 밤 날씨는 암흑을 동반한 간헐적 고통 소나기다. 두려움이 느껴지는.
그레이브즈는 제가 승률이 조금 낮죠. 초중반까지는 완벽한데 후반이 어설퍼가지고 좀 낮죠. 아, 레온남님 게임 중에는 그런 거 물어보는 게 아니죠. 게임 끝나고 물어봐야죠. 최대한 빠르게 6레벨 찍고 이제 미드 위주로 미드 트페 멘탈을 푸시하죠. 빅토르가 있기 때문에 존야를 못 가고 심연의 홀. 아, 역버프는 무조건 선블루. 두꺼비 하면은 아예 체력 관리가 안됩니다. 동선도 약간 꼬이고 동선 자체도 좀 꼬일 뿐더러 선블루가 좋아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체력이 이렇게 퍼펙트하죠. 체력 상태가 이렇게.
개새끼야! 어디에요? 갓소주 누님한테 덤벼, 이 새끼 뒤들라고. 뚜까 쳐 맞아봐야지. 아, 이거 녹턴이 아프구나잉. 야, 녹턴이 역시 B급 챔프지만 역시 갓소주가 쓰니까 역시 A급처럼 쓰는구만. 아, 샤샤샤. 레드용. 아, 녹턴은 단점이 용가리 먹기 힘들어요. 용가리 먹으려면은 본라인 더블 킬 따고 바로 가야 돼. 본라인 더블 킬 아니면 힘들죠. 아이고, 레온남님 100점 감사합니다. 네, 좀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아이, 감사합니다.
두려움이 느껴지는군.
아이, 감사합니다. 원래 100개는 무조건 매니저죠.
여긴 정말 혐오스러운 곳이군.
100개 쏘면은 저희 방송 1위 매니저가 될 수 있죠. 이 상태에서 무난히 성장만 하면은 캐리할 수 있어. 트페 리신 노플.
건너와라.
아, 몇 살이냐고? 아, 저는 리신을 잘하는 나이 2쿠 29살 아닙니까, 님들? 인정하시죠? 리신을 잘한다는 그 나이
아직도 안 질렸나?
2쿠살. 리신의 위치가 보였기 때문에 딱 이 세 마리만 컷.
오늘 밤 날씨는 암흑을 동반한 간헐적 고통.
이 세 마리만. 저 트페 핑크와드 위치는 쓸모가 없어요. 왜냐? 나는 저기서 안 날아가거든. 제가 날아가는 위치는 저쪽이 아니죠. 흡혈론인가요? 피관리가 어떻게 하나요? 아, 네, 그 개그 콘서트에서 그 누가 말하지 않습니까? 궁금하면 500원. 개그 콘서트에 뭐 그런 프로가 있지 않습니까? 궁금하면.
궁금하면 300개 챔프 추천 받습니다. 알리스타 보여드릴까요? 방금 보신 분들 Q 방향 보신 분,
아군이 당했습니다.
녹턴은 Q가 직진인데 알리스타를 쏴가지고 반대쪽으로 날렸죠 제가. 아이고, 렉사이 상현조님 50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둠이 두려운가?
무난히 이기 필. 녹턴이 좋은 챔프는 아니지만 제가 좋은 챔프처럼 사용이 가능하죠. 리신이 미쳤네. 감히 정글의 신 개소주래요? 정글을 만들어낸 사나이를 카정을 치려고. 얘로 4년 전부터 내려오는 딱 그런 전래동화가 있지 않습니까? 정글이 어떻게 만들어졌습니까? 원래는 처음에는 LOL이 뭐였습니까? top에 2명, 미드에 1명, 봇에 2명. 근데 개소주가 투탑을 갔습니다. 근데 자꾸 상대편이 내 거를 빼먹어, 우리 편이. 그래서 열받아서 개소주가 딱 한마디 하죠. 아, 씨발, 나 정글 갈래. 그렇게 해서 정글이 만들어진 거죠.
적 더블 킬.
정글이 만들어진 그 이유가 top의 CS를 뺏긴 개소주의 한마디가 4K 4death. 역시 트페. 아, 트페가 역시나 변수가. 빅토르는 골카 때문에 유차 그 정화를 들었네요. 트페 때문에 정화를 들었고, 아, 기아 한번 타자. 쿨감 신발 사가지고 쿨감이나 좀 이따 늘리죠. 웬만하면 미드를 찌르는 게 좋아. 근데 미드가 라인을 너무 밀어. 그런데 밀 수 있는 조건에 충족을 했어요. CS 차이를 벌리면서 밀면 잘하는 거야. 그러니까 CS 차이가 안 나면서 미는 거는 못하는 건데, CS 차이가 벌어지고 있다 하면은 잘 밀고 있는 거죠.
샤샤샤. 이렇게 두 다이브도 가능합니다. 방감방어 쿨감 공속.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나 궁 없는데 싸우지 말지.
제압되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노궁노턴 개뚜벅인데 저거를 싸우네. 못하는 애들은 다 이유가 있어. 바에게 버리고 왔으면은 버리고 왔어도 Q가 쿨이에요. Q가 이미 애초에 쿨이고, 그 다음에 아이템 차이도 많이 나요. 템 차이도 많이 납니다 이미. 그리고 정글러가 판단을 해야지 라이너가 부르는 건 아니지. 잘하고 있는 라인이면 모를까 발리고 있는 라이너의 오더는 안 따릅니다. 오더는 잘하는 사람이 내려야죠. 못하는 애들이 내리는 게 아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무리해서 상대가 무리했네요. 다행히. 여기서 약간 말꼬군 소리 한 번만 딱 들리면 되는데, 아, 소리가 안 들렸어. 미니언이 맞는 소리가 들려야 되는데, 리산드라가 있기 때문에 그럼 제가 뒤쪽 잠깐만 볼게요. 여기 왔다 왔다 왔다. 아, 맞긴 막았는데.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맞긴 막았는데 아쉽다. 아, 전라도 여수현님 18개 28개도 감사합니다. 아, 이대로 흘러가면은 5kill 2death 2어시, 리신은 3일에 45개.
스러운 곳이군.
챔프 조합을 보자면은 유통기한이 걸릴 수도 있겠는데, 잘하면.
두려움이 느껴지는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유통기한이 잘하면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빛이 저물고 있다.
뭐야. <laughs> 궁큐도 못해. 저런 놈한테 제가 져야 되겠습니까, 님들? 아, 안 그렇습니까, 국민 여러분? 아, 저를 뽑아주시오.
당신이 나의 악몽인가? 아니면 내가 당신의 악몽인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트페가 패드립 치는데. 트페가 개소주의 별명을 모르나 보네요. 개소주 별명은 다들 아시다시피 고소주. 고소를 좋아한다고 해서 고소주죠.
공포에 몸부림치라.
개소주의 별명을 모르나 봅니다.
나와라.
QWE 200, 300이 필요하네. 300의 마나가 필요하네요. 저거 미드 죽이려면.
소환사여.
잠깐만 기다리자. 트페가 2라인 밀면 바로 간다. 집 갔네.
어둠이 두려워.
아, 트페 빡쳐서 청갑옷 하나. 청갑옷 하나만 사도 딜이 많이 줄죠. 청갑옷 하나의 힘이 조금 있긴 하지. 하지만 저는 요우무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내가 이기지. 원콤보죠. 칼 먹고 대
당신이 나의 악몽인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신의 악몽인가?
아, 이거 본라인은 끝났네. 아이고, 레훈담님 50개 선물 감사합니다. 리액션 한번 보여드립니까? 솔킬.
처치.
아, 리액션 솔킬 좋구요. 쩔어 베이비, 쩔어 베이비. 반대로 꺼져. 쉽게 주면 안돼. 쩔어 베이비, 쩔어 베이비. 오케이. 죽고요. 좋고요가 아니라 죽고요. 아, 좋구요의 반대말 죽고요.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누가 봐도 정글은 잘했다. 절대 우리 팀원들이 정글 탓을 하면 안 됩니다. 저는 이제 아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님들 아직 유통기한 걸리면 좀 멀었어. 헐, 선조냐? 트페야, 니가 좋냐 간다고 형이 너를 안 물 것 같니? 너 안 물어. 칼리스타가 보이네. 칼리 몰라콤 나왔니?
당신이 나의 악몽,
아, 그러면 리신 잡아야지.
당신의 악몽인가?
야, 불드래곤 두 번? 이거 데미지 많이 올라가겠다. 불드 두 번이면. 이거 보시면은 리신 있잖아요. 리신도 한 방이에요. 리신 템트리가 그 방템이 없잖아. 저거 한 대에 죽어. 제가 리신 보이면 바로 죽일게요. 녹턴은 딜이 세가지고 방템 안 올리면은 한 방이거든.
두려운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근데 트페가 오면은 트페가 변수가 있죠. 제가 죽이기.
아직도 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혐오스러운 곳이군.
적을 트리플 킬.
Triple kill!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보셨습니까? 이거 칼리스타 이거 뒤지는 거요, 그냥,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주 그냥 뒤지는 거요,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칼리스타가 이제 스테락 가면은 못 물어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스테락이나 이제 수호천사 가격 내려갔으니까.
당신이 나의 악몽인가? 아니면 내가 당신의 악몽인가?
지금 현재 방간이 38. 방간 38인데 리신이 한 방에 죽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와, 루시아는 끝까지 못 가네. 1kill 5death인데. 징하다, 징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징하다, 징해요. 예. 나이스! 좋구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도 리신이 조금 침착했네요.
화신.
리신이 원래 다른 애들은 발로 발로 까거든.
내가 두려운가?
쉴드로 모대공 막으면 백두산이었다고? 진짜? 한번 막으면 됩니까? 제가 채팅 못 봤는데. 모대공 이제 막으면 됩니까? 별거 없는데 그냥 대충 그냥 QW 하다가 쓸 것 같다? 게이퍼 딱 한번 눌러주면 되는데. 게이퍼 한 번만 발동하면 끝났는데.
이제 트페가 본라인을 밀려고 올 겁니다. 트페가 지금 블루를 이제 흡수를 한 뒤 봇으로 뛰어올 거예요. 그때 제가 낮저 밤이로 클라이, 트페가 미드 갑니다. 역시 운영을 못해요. 저러니까 다딱이죠, 다딱. 저처럼 개체딱처럼 되려면은 아직 한참 멀었네. 왼쪽에 리신 역시 안 봐도 비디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쪼꾸요. 앙.
아니면 내가 당신의 악몽인가?
샤샤샤. 5 4 공포 걸어 미안해. 샤샤샤. 아, 좋습니다. 정글 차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녹턴입니다. 야, 이번에도 불이냐? 3불이야, 3불. 야, 불만 3번. 역바 조심. 자, 이제 저를 닮은, 개소주를 닮은 수호천사를 가면 됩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
날 닮은 아이템 수호엔젤 가면 돼요, 이제. 칼리스타가 아직도 미쳐가지고 방템 안 올리는데요. 정의구역 한번 갑니까? 아직까지도 칼리가 정신 못 차렸네.
날뛰고 있습니다.
정신 못 차렸어. 정신 차려, 이 친구야. 아, 최소 30.
안돼! 체력 몇 남았어?
더블 킬.
야, 미쳤다, 미쳤어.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체력 몇 남았습니까? 아, 제가 강타삼 승률 15%라 역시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알리스타가 저한테 airborne 날려서 그 평타가 씹혔어요. 약간의 변명을 해보자면은, 강타 Q 그 있잖아. 그런 것처럼 하려고 했는데 알리가 날 띄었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좀 이따가 리플레이 보여드립니다. 좀 이따가 리플레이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알리스타가 뛰어가지고 딜계산이 삑났어. 평타 강타였는데 그 평타 airborne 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인증 갑니다. 인증. 자, 다음 아이템은 이제 저를 닮은 수호천사를 가야죠. 아, 근데 우리 편 애들 다 조용하다. 내가 열심히 잘하고 있으니까 조용하네요. 칼리스타 아직도 방템을 안 올려. 미치겠다. 오, 칼리가 아직까지도 정신을 못 차렸네요. 구연정이 갑니까? 이대로라면 구연정인데.
학살 중입니다.
현재 방어관통이 49. 방어관통이 49인데, 리신은 이제 란두인. 모데카이저는 좋냐. 그리고 트페가 좋냐. 그러면은 트페를 무는 게 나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트페가 존야를 키더라도 체력 다 빠지거든. 다 빠지거나 아니면은 맞기 전부터 그냥 미리 존야. 아예 내가 들이받기 전부터 존야를 켜놔야지.
샤샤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 칼리스타가 어느새 8kill 10death가 되네요. 얘 멘탈 나갔네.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궁을 막겠습니다. 제가 궁 막았어요. 백두산 쏘신다는 분 제가 막았습니다. 궁 막았습니다. 아, 역시나 누가 봐도 정글 캐리. 역시 딜량도 무조건 1등. 아, 탱도 1등. 좋습니다.